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주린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전투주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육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시각 오전 여덟 시 삼십구 분 지나고 있습니다. 라이브 방송 안내드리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아홉 시에 라이브 방송 있습니다. 구독자뿐만 아니라 구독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이 참여하셔서 종목에 대한 질문, 또 다른 질문들 해주신다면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답변 드립니다. 이 시간은 저에게도 공부하는 시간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서로 유익한 시간이 되고 있고요. 이 시간 기억해 주시고 많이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간밤에 제 채널 구독자가 또 늘었습니다. 이제는 삼백 명을 돌파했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가장 첫 번째 목적, 그것은 바로 제가 추구하는 매매 원칙을 지키고 또 저의 잘못된 매매 습관을 버리는 그런 원동력으로 삼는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자가 늘어날수록 저를 지켜보는 분들이 많아질 것이고, 그렇다면 저 역시 매매할 때 더 신중하게, 더 차분하게 매매하도록 노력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가 늘어난다는 것은 첫 번째, 저희 매매 습관과 매매 원칙을 가다듬는 그런 원동력이 된다는 겁니다. 또 한편으로는 구독자가 늘어날수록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과정을 지켜보는 분들이 많다는 거죠. 또 그런 부분을 보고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또 많다는 거겠죠. 저와 같은 입장에 계신 분들도 지금 제가 그려나가는 이런 모습들을 모티브 삼으셔서 본인의 것으로 만드시고, 그리고 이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는 투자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제 매매 원칙을 지키면서 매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제 관심 종목에 넣었던 센코, 어, 시초가 부분 강하게 돌파하고 지금 살짝 눌림목에 있는데요.
시세 포착,
어, 제가 생각하는 지지 가격대에서 한번 매수 대기 걸어 놓겠습니다. 이만 구천 원으로 보고 있는데 이만 구천 원 저를 체결시키지 않을 것 같아서 이만 구천오십 원에 좀 매수 대기 걸어 놨습니다.
시세 포착,
어, 빠르게 움직일 때는 등락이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종목 특성상, 어, 좀 빠르게 저도 대응을 해야겠죠.
일봉상 오늘 시초가도 괜찮은 자리에서 출발했고, 그리고 지금 거래량도 괜찮기 때문에 제가 진입을 계획하고 어, 보고 있던 종목입니다. 예, 지금 큰 물량들 떨어지면서 내려오고 있죠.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이제 체결됐습니다. 만약에 시초가 이탈한다면 정리하겠습니다. 큰 매수 물량 들어오네요. 시장가 매수가 들어오고 같이 따라붙는 매수세 붙어줍니다. 지금 이제 영 점 구 퍼센트, 이제 일 퍼센트 수익권까지 왔고요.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수익권에서 정리하는 게, 어, 맞겠죠? 지금 예, 강하네요. 예. 아, 방금 시장가 매수 들어오면서 동시에 또 큰 매도 물량 나왔네요. 지금 이게 그렇다면 힘을 좀 떨어뜨리기 때문에, 어, 일단 이만 구천사백오십 원 라인도 중요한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좀 지켜보겠습니다. 음, 지금 좀 오랜 시간 기다렸는데 그래도 제 매수가를 크게 이탈하지 않고 시초가 아직 이탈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 어쨌든 어떻게 보면 시간이 길어질수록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음, 반등이 이제 나온다면 정리를 해야겠죠. 어, 물론 뭐 더 갈 수는 있겠지만, 어, 지금 이 정도 횡보를 했기 때문에 예, 벌써 이제 일 퍼센트 수익권까지 왔네요.
시세 포착.
예, 지금 반등 나올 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강하게 밀지를 못하네요. 위쪽으로. 어, 한 일 점 사육 퍼센트 수익권에서 예, 지금 정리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수익 실현 잘 했습니다.
어제 상한가 갔던 러셀이 어, 오늘 단기, 어, 당일 고점 갱신하면서 어, 일단
시제 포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저희 오천이백 원에 지지하는 걸 좀 확인하고요. 일단 같이 들어갔습니다. 어, 물론 이 종목도 지금 보니까 시초가 이탈하지 않으면, 음, 홀딩 해보겠습니다. 어, 큰 매도 물량 떨어지네요. 오천백오십 원에 예, 지지를 해야겠죠. 오천백오십 원 부근 오천백사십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다시 좀 올라오고 있고요. 네, 오천백칠십 원, 팔십 원, 이, 네, 다시 올라옵니다.
시제 포착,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수익권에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전 일 점 이 퍼센트 정도 수익권에서 정리했습니다. 제가 예전에부터 제 개인적으로 관심 종목인 어떤 SFA반도체가 오늘 강하게 시세가 나옵니다. 어제도 거래를 많이 터뜨렸는데 오늘 예, 지금 당일 고점도 갱신했죠. 갱신했고 굉장히 지금 시총이 일조 원짜리, 근데 평소에는 굉장히 느린데 오늘 굉장히 빠르게 또 움직입니다. 오늘, 오늘이 날인 것 같고요. 일단은 예, 육천육백사십, 오십 원 부근에서 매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매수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시제 포착,
어, 매수하자마자 바로 시장가 매수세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 종목도 일 퍼센트, 어, 이 퍼센트 수익 구간 안에서 정리하겠습니다. 네, 일 점 영구 퍼센트 수익권 지금 매도 주문, 예, 체결됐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굉장히 빨리 일 퍼센트 수익 잘 챙겼습니다. 어, 오늘 이 종목이 무슨 날인 것 같고요. 어, 어, 단기 고점 육천칠백육십 원이 보이거든요. 지금 저기 맞고 저항을 맞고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저항 맞고 또 좀 하락을 하든 횡보를 하든 또 돌파를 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또 여기 맞고 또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 주봉상 네, 육천칠백육십 원, 어, 일봉상도 제가 그어놨던 선이 있죠. 네, 거기 저항 맞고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수익 실현 잘 했습니다.
네, 현재 시각 오전 아홉 시 오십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어, 매매를 마무리합니다. 어, 왜냐면 개인적으로 어, 전투 주린이의 전투 삼 원칙을 어, 잘 준수한 어, 하루였기 때문입니다. 어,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세 종목 매매를 했고요. 먼저 오늘 매매했던 내역이랑 어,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일월 이십육일이죠. 일월 이십육일이고 오늘 영상에서 보신 바와 같이 총 세 종목 매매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십만 원 맞춰서 총 세 종목 매매했고 각각 일 퍼센트 이상 수익을 거두면서 음, 마무리했습니다. 어, 이제 영상을 여러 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전투 주린이 전투 삼 원칙. 첫 번째는 수익 가능성 높은 타점에 들어가는 것, 두 번째는 매매하는 시간 제한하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매매 횟수를 제한하는 것. 오늘은 그 세 가지를 모두 지켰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 제 실력이라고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어, 그동안 약 이 년 가까이 어, 경험했던, 주식시장에서 경험했던 것을 바탕으로 만들었던 제 원칙, 경험을 토대로 이제 이 두 번째 도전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어떤 그런 실력, 경험, 그리고 오늘 또 운도 잘 따라줘서 그 전투주린이의 세, 어, 삼 원칙, 전투 삼 원칙을 모두 준수하면서 매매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매매했던 타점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센코죠. 센코 같은 경우는 제가 어제 관심 종목에 넣어놨던 종목입니다. 관심, 관심 종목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유심 있게 지켜보던 종목이었고, 어, 이 종목은 일봉상, 일봉상 보시면, 어, 그때 관심 종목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어, 삼만 사백 원 중요한 가격대다. 근데 오늘 시초가를 그 부근에서, 단기 고점 부근에서도 또 시초가를 형성을 했고 또 상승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괜찮은 자리라고 보여서 좀 더 유심있게 지켜봤고요. 어, 물론 결과적으로는 지금 갑자기 급락이 나왔죠. 이거는, 어, 저처럼 생각하는 사람이 많았을 겁니다. 분명히 어, 고수분들도 있을 거고 여기 아래쪽에서 모아갔던 분들도 계실 거고요. 이 단기 고점을 뚫지 못하는 그런 힘을, 어, 느꼈을 때, 어, 투매가 많이 떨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뭐 세력들이 일부러 떨어뜨린 경우도 있고요. 어, 뭐 어떤 경우는 모르지만 어쨌든 우리는, 어, 일봉상 봤을 때, 아, 뚫지 못하는 힘을 느껴서 이제 매도가 좀 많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고요. 저는 매매했던 타점은 이렇습니다. 어, 단기적으로 당일 오늘 만들어졌던 시초가 괜찮은 자리에서 만들어졌다는 생각을 했고, 어, 지켜보다가, 어, 눌림목에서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음, 한 몇 분 정도 등락이 있었죠. 어, 등락이 있었지만 제 매수가 아래쪽으로 크게 이탈하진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홀딩을 하다가, 어, 일 퍼센트 수익권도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 일 퍼센트 수익도 굉장히 크다. 그래서 일 퍼센트 수익권, 음, 일 점 사육 퍼센트네요. 어, 일 점 사육 퍼센트 수익권에서, 어, 여기서 매수해서 어쨌든 매도했습니다. 물론 더 홀딩했다면 조금 더 뭐 수익권이 낮겠지만 이 긴 시간 저는 오히려, 어, 단타 당일 매매할 때, 음, 분할 매수를 계획한 것이 아니라면 당일 매매도 분할 매수할 수 있습니다. 당일 매매도, 음, 뭐 단타, 단타 같은 경우도, 어, 분할 매수 가능합니다. 어, 제가 근데 지금 분할 매수를 하지 않는 이유는 지금 제가 들어가는 금액이 오십만 원이죠. 어, 큰 금액이 아닙니다. 물론 이 금액도 쪼개서 분할 매수 연습하면 되겠지만 아직은 제가 이 금액이 적다고 느껴서 분할 매수를 하지 않고, 않고 있고요. 나중에 제가 이제 금액이 뭐 천 단위, 뭐 이천, 삼천 단위로 넘어가면 천 단위도 솔직히 한 번, 천만 원 단위는, 어, 한 호가에 한 번 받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호가에. 근데 천만 원이 이제 넘어가서 이제 이천만 원, 뭐 삼천만 원 정도 이제 넘어가면, 어, 지금처럼은 아니고 이제 분할 매수, 아까 말씀드렸던 당일 매매 단타라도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매수를 할 계획이라면, 어, 분할 매수를 할 것이고 그걸 또 보여드릴 겁니다.
시제 포착,
나중에 제가 하는 이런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런 방법은 추후에 제가 매매를 실전 매매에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매매할 때 분할 매수해서 당일 매매 단타하는 방법 또 보여드릴 겁니다. 어쨌든 지금은 제가 오십만 원이기 때문에 일 차 매수 바로 하고 수익을 일 점 오 퍼센트 수익 실현했고, 이 긴 시간 동안 기다리기는 어렵죠.
시제 포착,
그렇기 때문에, 어, 수익 실현한 겁니다. 어, 물론 그 위에 살짝 더 꼬리를 달고 위로 올라갔지만 급락이 떨어졌습니다. 어쨌든 오늘 타점 굉장히 만족스럽고요. 어, 오늘, 어, 일 분봉상, 분봉상 만들어지는, 그리고 호가상 만들어지는 흐름을 계속 보면서 지지하는 가격대를 확인한 이후에 들어갔기 때문에 만족스러운 타점이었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했고요. 두 번째로 보여드렸던 것이 아마, 어, 예, 러셀이죠.
시제 포착,
러셀. 러셀 같은 경우는 어제, 예, 어제 상한가 들어갔던 종목이고, 어우, 지금도 뭐 거의, 예, 강하네요. 오늘도 상한가 갈 기세로 보이네요. 굉장히 강합니다. 솔직히 이 종목은, 어, 증권사나 이 경제뉴스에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길래 솔직히 좀 그런 경우는 솔직히 꺼려집니다. 어, 언론에서 그렇게 언론 플레이 하는, 한다는 것이 개인들한테 뭔가 넘기려고 하는 모습도 있기 때문에, 간혹 많이 봐왔기 때문에 러셀이라는 종목을 저는 이제 보고 있었지만 좀 조심스럽다. 어제 관심 종목에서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 부분은. 근데 하여튼 지금 이제 그런 말씀 드리는 이유는 좀 조심스럽게 매매 대응을 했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 물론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또 상한가에 이제 한 호가 남았네요. 브이아이 들어갔고 한 호가 남았는데 오늘 상한가까지는 터치하고 뭐 굳힐지 또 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굉장히 강한 모습이다. 음.
네, 일봉상을 그렇게 설명드렸고, 분봉상으로는 제가, 어, 이 분봉상 지지하는 가격대를 확인하고 들어갔어요. 물론 매수대기를 걸어 놓을까 했지만 그래도 일단 좀 안정적으로 이 지지하는 모습을 좀 한 번 더 확인하고 매수를 했고, 매수하자마자 한 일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 와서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수익이 일 점 영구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음, 일 점 영구 퍼센트. 예, 러셀 일 점 영구 퍼센트, 아까 센코는 일 점 사육. 이렇게 해서 어쨌든 일 퍼센트 수익을 마무리했고요. 물론 뭐 결과론적으로는 더 기다렸다면 뭐 큰 수익이 났을 수도 있고, 뭐, 뭐 좀 더 매수가까지 이탈하지 않았다면 더 홀딩하다가 뭐 더 큰 수익을 났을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얘기 할 수 있지만 뭐 그거는 결과론적인 거고요. 어쨌든 일 퍼센트 굉장히 중요하고 소중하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그 타점 잡는 거. 그래서 이 정도 수익도 굉장히 만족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렸던 것이 에스에프에이 반도체입니다. 음, 이 종목은 제가 관심 종목에 어제 넣어놓지는 않았고요. 보여드리진 않았고 제 개인적으로 보고 있던 종목입니다. 왜냐면 일봉상으로도 음, 이제 주봉으로 볼까요? 단기 고점 부분 돌파를 얼마 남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게 일 년이에요. 일 년. 보시면 일 년이죠. 이천이십 년 초에 육천칠백육십 원까지 올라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일 년이 지나서 오늘 이제 뚫었네요. 지금 어제 이 종목 보고 어제 거래를 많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고 오늘 크게 슈팅을 주든 맞고 떨어지든 하겠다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어제 관심 종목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않은 이유는 시총이 꽤 컸습니다. 시총이 꽤 커서 뭐 크게 움직이지 않을 수도 있다, 천천히 움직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뺐는데, 어 뭐 오늘 어제에 이어서 또 거래 엄청 터뜨리면서 지금 다, 어, 고점, 단기 고점 갱신했네요.
시세 포착,
육천칠백육십 원. 어쨌든, 어, 분봉상으로도 지금 육천칠백육십 원 지금, 음, 이 분 전에 돌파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육칠육공 부분이나 아니면 육천칠백 원, 뭐 육천육백오십 원까지 뭐 분할로 큰 금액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분할로 매수한다면 또 반등 나올 수도 있겠죠. 왜냐면 지금 일봉상 괜찮은 지금 돌파 자리이기 때문에 물론 오늘 크게 또 뺄 수도 있겠지만 그런 가능성을 일단 제쳐두고 단기 당일 매매로 도전하시는 분들은, 어, 큰 금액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분할로 매수해서 수익을 충분히 챙길, 챙길 수 있는 지금 그런 타점입니다. 제가 볼 때는 괜찮은 타점이에요. 어, 어, 어쨌든 지금 제가 매매했던 것은 이, 지금 나중에 아니고 이때입니다. 음. 당일날 만들어졌던 당일 고점 돌파하고 눌림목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했는데, 그때 제가 미리 매수대기를 걸어놓은 것은 아니고, 또 이런 경우 요즘 속임수가 좀 괜히, 어, 괜히 좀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일 고점 뚫을, 뚫은 이후에 밑에 많이 받쳐놓은 물량을 다 던져버리면서 하락시킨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그 하락도 또 어느 부분까지 또 빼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이는 지지 구간까지 또 빼는 구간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뺀다는 가정하에 육천오백오십 원이나 뭐 육천사백오십 원까지 뺄 수도 있거든요. 요즘에 그런 모습이 좀 보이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좀 접근했습니다. 그래서 반등하는 걸 보고 바로 매수를 했고요.
시세 포착,
그래서 짧게 또 일 점 영구 퍼센트 수익으로 마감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 매매했던 종목 타점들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음, 제가 늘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그런 타점들, 이제 자주 보신 분들이라면 어, 본인의 것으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음, 제가 하는 매매 방법이 어, 좀 위험한 부분이 있다고 느끼신다면 또 그 부분을 보완하셔서 또 개선하시면 되겠죠. 어, 제가 어제 관심 종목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지금 제 채널에, 채널에 음, 관심 종목, 뭐 집중 분석, 관심 종목 영상들이 조회수가 많아요. 어, 하지만 어, 시-, 이런 도전에 대한 조회수는 적거든요. 어, 특히 예전에 이 실전 매매라고 붙은 것들은 많이 보셨어요. 많이 보신 분도 있지만 백 회 넘는 것들이 있지만 지금 도전이라 붙는 것들은 거의 안 보십니다. 근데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죠. 지금 전투주린이 지금 하는 제가 이 과정들, 그려나가는 모습들을, 성장하는 과정들을 보고 싶으시다면 이런 모습, 이런 영상을 보셔야 돼요. 특히, 어, 저와 같은 전투주린이, 음, 전업투자자 하시는 초보자분들이나 아니면 지금 막 시장에 진입하신, 어, 주린이 분들이라면, 어, 종목 분석하는 것도 좋지만 특히 당일 매매, 단타를 더 원하시고 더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저 역시 지금 단타 매매, 어, 당일 매매를 하기 때문에, 스캘핑 매매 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실전 매매, 특히, 어, 도전 이 영상을 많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시세 포착,
예, 제가 뭐 강요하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런 영상을 보시면서 지금 영상에서 타점 잡는 거, 실전 매매하는 영상 많이 보신다면 충분히 그리고 안정적으로 배울 수 있고 또 도움이 충분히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권장드리는 부분이니까 강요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어, 또 하나 이 오십만 원에서 지금 백만 원 만들기라기 때문에 재미없을 수 있어요. 그죠? 큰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제, 저는 성장하는 과정이고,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는 이 수익 금액을 보라는 게 아니라 이 수익률과 앞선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타점 잡는 거, 실제로 매수하는 부분, 이런 부분을 보시라는 겁니다. 저도 지금 이 수익금이 큰 중요한 게 아닙니다. 저는 수익률과 매수 타점, 제 매매 원칙, 전투 삼 원칙을 지키는지 그런 과정을 그리는 그런 연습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린이 분들, 저와 같은 초보자분들이라면 이 영상들을 보시면서 본인만의 것으로 또 만드시고, 처음부터 과욕 부리면 안 됩니다. 욕심 부리시면 안 되고요. 뭐 몇 천만 원, 뭐 매수해서 몇백만 원 수익 봐야지, 이런 욕심을 부리면 바로 꺾입니다. 초보자분들 진짜 깡통 차니까요. 그러지 마시고 저와 같은 적은 금액으로 본인만의 매매 원칙을 지키면서 적은 금액으로 하면서 실수하기도 하고 손실하기도 하겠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제 매일매일 성장하는 그런 과정에서 본인만의 매매 원칙을 세우게 되고 잘못된 습관을 버리면서 결국에는 천천히 천천히 우상향하면서 성장하게 됩니다.
시세 포착,
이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당장 큰 금액으로 여기까지 갈 수 없습니다. 그죠? 작은 금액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그려나가야 본인들도 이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목적이 바로 그겁니다. 뭐 광고 수입으로 돈 벌겠다는 게 아니고요. 그건 주된, 주된 목적이 아니고, 저는 이 주식시장에서 오래 살아남기 위해서 제 매매 원칙을 지키는 이 과정을 계속 그려나가면서 성장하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 운영하는 겁니다. 뭐 말이 좀 길어졌는데요. 어쨌든 초보자분들 어, 이런 실전 매매, 특히 제가 하는 도전, 이 도전이라는 거를 좀 명심하시고 이 도전 영상을 많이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어쨌든 오늘 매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오늘도 다들 매매 잘 하시기 바랍니다. 어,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투주린이었습니다.